안녕하세요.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메디블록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큰 폭으로 조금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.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떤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바이낸스 기준으로 비트코인 흐름입니다. 지금 사만 팔천사백 불 정도에 머무르고 있는데요. 여기 가격대 사만 육천오백 불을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와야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데, 여기를 못 지켜주면 다시 한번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어, 사천 불, 아, 사만 불, 사만 불 부근까지 내려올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보여지네요. 그래서 여기서 지켜주지 못하면 조금 길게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흐름이 보시면 사만 이천 불이나 사만 불 부근에 여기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주봉상으로 여기서 한번 지지를, 지지가 나온 상황이고, 거기서 이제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기대해 보셔야 된다. 그래서 이런, 이런 식으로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지금 이평선 맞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보는 그런 움직임으로 우리는 확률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. 항상 지금 여전히 한, 한 번에 더 하락이 나오면서 사만 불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봉상으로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고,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사만 불, 어, 사, 네 시간 봉으로 봤, 볼, 볼 때는 사만 육천오백 불 정도, 육백 불, 오백 불 정도가 이탈되지만 않으면 괜찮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깨면서 내려오면 훅 빠지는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냐 안 지켜주냐가 주요 관건 중에 하나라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메디블록 어떻게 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메디블록입니다. 메디블록이 지금 육십구 원에 머무르고 있네요. 그래서 이제 진입 자리를 잡으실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, 어, 매수 타점을 구십 원으로 잡았다. 그때 설명을 드릴 때 뭐 이렇게 팔십 원, 팔십오 원, 이렇게 칠십, 칠십오 원, 팔십 원 이런 식으로 오 원 단위로 보시던지 십 원 단위로 보시던지 이렇게 가격적인 흐름을 분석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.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설명드릴 때도 이런 박스권 흐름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진입자리를 잡으시려면 백 원, 구십 원, 팔십 원 뭐 손절로 대응을 이렇게 분석을 하신 후에 거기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, 이렇게 설명을 항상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손절이 안 되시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런 시장은 워낙 급등 급락이 심하기 때문에 손절이 조금 어렵긴 하죠. 코인은 훨씬 더 주식보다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주요 자리가 여기 지금 단기적인 흐름이 팔십 원이었는데 여기를 깨면서 빠졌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조금 안 좋은 흐름 만들고 있고, 그 다음 자리가 이제 칠십 원대 좀 보여집니다. 칠십 원대가 또 깨려고 하는 자리를 만들고 있죠. 그래서 비트코인이 여기서 받쳐주면서 올라가면 살짝 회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데, 여기서 다시 한번 깨버린다 이러면 조금 또 다시 한번 안 좋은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이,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, 이거는 지금 자리는 타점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. 여기는, 여기는 이제 한 번 더 폭락이 나올 수도 있고 살짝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팔십 원대, 구십 원대, 백 원대 저항이 앞, 앞쪽에 강력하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 뚫어버리고 백 원대 안착하는 움직임 나오고 나서 그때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타점에서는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해서 좋아하지 마시고요. 올라간다 해도 위에 저항 맞고 빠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비트코인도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위쪽 저항대가 있어서 거기를 맞고 빠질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메디블록이 단기적으로 살짝 올려줄 수는 있지만 어, 거기서 맞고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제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. 주봉으로 보시면 주봉으로도 지금 박스권 만들고 있죠. 그래서 위쪽으로는 백 원대 부근, 밑으로는 오십 원, 오십 원까지 보여지긴 하네요. 오십 원 중간에 칠십 원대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백 원, 칠십 원, 오십 원 요런 박스권 흐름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온다 하면 오십 원까지 한번 터치를 하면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 타점을 잡아보실 분들은 오십 원 타점에서 진입자리 잡으셔서 짧게 먹으시는 그런 식의 뭐 단타성 매매는 괜찮을 수 있지만, 어, 그 외에 지금 매매를 하시는 거는 조금 어렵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메디블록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적으로 워낙 안 좋게 빠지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백 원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나서 거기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올라간다 해도 이 정도의 타점을 넘어간 다음에 매수를 해야지 더 짝짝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죠. 그러니까 코인의 사랑, 한 종목, 코인, 한 코인의 사랑을 빠지지 마시고 차트를 보시면서 좋은 흐름 만들어가는 것들로 어, 대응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래서 메디블록 말고 메타티움도 한번 볼게요. 메타티움. 메타티움은 백삼십오 원이죠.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은 여기였죠. 요, 여기서 말씀드리고 백이십 원, 백, 요, 요, 요 타점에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에서 설명을 드렸고, 여기서 이제 슈팅이 한번 나왔습니다. 그래서 백육십 원 부근에서, 그리고 나오고 나서 내려오면은 뭐 본전에서 청산할 수도 있었고 이런 타점이 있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리고 메타티움 같은 경우는 좀 더 좋은 흐름이죠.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을 여전히 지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라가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. 근데 바로 올라가기는 어렵죠. 이거, 여기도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타점에서 이제 매매해야 될 차트 흐름은 어떤 거냐. 그래서 이렇게 폴리곤처럼 우상향 만들어주는 타점 만들어주는 게 훨씬 더 좋은 차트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여 위를 언제든지 뚫을 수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박스권에서 내려와서 여 밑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우상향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언제든지 올릴 수 있는 자리를 만들, 언제든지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어, 만들어 놓은 어, 코인 종목들이 좀 더 잘 갈 수 있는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내려와 와 있는 것들 매매, 매매를 해서 뭐 지금 다 그런 타점이긴 하지만 그런 것들보다는 이렇게 어느 정도 자리를 지켜주면서 위쪽 지켜주고 있는 이런 스택스 같은 경우도 괜찮네요. 그래서 여기를 지켜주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다시 한번 여기서 박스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죠. 근데 다른 것들에 비해서 박스권의 흐름도 어, 짧고 개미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잘 갈 수 있다. 그래서 가려고 하면 위쪽에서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주는 어, 종목들 위주로 들어가는 게 낫고요. 메디블록처럼 지금 밑으로 많이 무너진 이런 차트들은 지금은 아직 매매할 때가 아니고 올려주고 나서 이쪽에 흐름을 만들어준다 하면 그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전히 한 번 더 비트코인이 안 좋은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빠지는 흐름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 나오고 나서 밑에 타점에서 노리시는 그런, 어, 전략도 필요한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무작정 뭐 지금 너무 저점이다 계속적으로 매집을 해가면서 장기적이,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은 좀 단기적인 흐름에서 대응을 하실 분들은 어 지금 손절가를 이탈한 것들은 어느 정도 잘 지켜보시면서 한 번 더 빠지는 흐름이 나올 것 같다 하시는 것들은 우선 쳐내고 다음 타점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타점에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타점은 이 타점, 이 타점이었죠. 딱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해야 된다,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, 거기서 이렇게 움직임이 좋게 좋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온다 하면 여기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올라가는 타점에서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시고 너무 막 올인하셔가지고 급등하는 코인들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. 항상 말씀드린 주요 타점들 보이는 그런 자리에서 진입하시고 손절가, 원칙과 기준 지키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서 어, 편안하게 수익 가져가시고, 손실도 볼 수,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, 내려왔으면 올라가는 게 남아있는 거고요. 올라갔으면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본인이 받아들이시고 어떻게 접근을 하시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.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.